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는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안심카 구자욱 팀장입니다. 와, 정말 무더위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요. 자, 오늘 안심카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자, 기아 최고급 세단이죠. 더 케이나인 삼 점 팔 GDI 사륜 그랜드 플래티넘 모델 준비했습니다. 자, 물론 이 세대 모델 나왔지만 일 세대에서는 최상위 트림이라는 거, 네, 알려드리고 싶고요. 네, 이 차의 포인트는요. 네, 용도 이력 없이 개인이 꼼꼼히 관리한 차량이라는 점. 네, 중고차지만 정말 무난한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자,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더 케이나인 안심카에서 가성비 있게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한번 스펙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준비한 추천 차량, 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삼이사오에 육이일이. 자, 당사가 백 퍼센트 매입한 차량이라 알선 수수료 없다는 거 고지드리고요. 더 케이나인 삼 점 팔 GDI 사륜 그랜드 플래티넘 모델입니다. 십구 년 십일월 등록 이십 년형 모델이고요. 거리는 약 십만 킬로미터. 네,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자, 옵션, 네, 듀얼 모니터, VIP시트, 프리미엄 컬렉션, 렉시콘 사운드까지. 자, 썬루프 빠진 완전 풀옵션, 예, 모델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 점, 용도 이력 없다는 거 강조드리면서, 네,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 모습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이사오에 육이일이, 네, 더 케이나인 그랜드 플래티넘, 네, 최상위 모델이죠. 네, 그릴 부분, 네, 네, 정말 뭐 스크래치나 이런 거 없이 정말 깔끔히, 예, 유지되고 있고요. 자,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 그 위에, 예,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네, 이상 없이 부착되어 있고요. 자, 요 라이트 부분도 정말 백화 현상 없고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요 하단부도, 네, 요런 몰딩 부분도, 네, 크롬, 예, 정말 깔끔하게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본넷 부분도 저희가 완벽한 상품화, 예, 늘 말씀드리지만, 네, 광택 이 유리막 코팅까지 정말 깔끔하고 신차급 컨디션 느낄 수 있도록, 네, 완벽한 상품화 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네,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반대쪽 라이트 역시 백화 현상 없고요. 자, 스크래치 없이 깔끔히 관리 잘 됐다는 점. 네. 자, 휠 또한 저희가 휠 복원, 예, 네 짝 다, 다 복원했다는 거 깔끔하게 말씀드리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서 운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측면부 모습도 예, 정말 문콕이나, 예, 이런 찍힘, 스크래치 없이, 예, 저희가 완벽한 상품화, 예, 광택 및 유리막 코팅 해놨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타이어도 예, 정말 깔끔히, 예, 휠 또한 휠 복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완벽히 해놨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후면부 모습입니다. 자, 그랜드 플래티넘, 네. 정말 이 세대 전에, 예, 최고급, 어, 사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전동 트렁크, 예, 이음 없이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일 수가 있겠고요. 자, 요런 트렁크 부분 하나하나까지 저희가 실내 클리닝 완벽하게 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요런 부분도 정말 기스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예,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케이나인 기아에서 최고급 세단이죠. 하지만 정말, 어, 신차 대비 지금 감가가 많이 된 상태라서 정말 많이 찾으시고, 예, 많이 팔리는 차량입니다. 네. 그 중에서도 그랜드 플래티넘이라는 거, 예, 최상위 트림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외관 모습, 예, 만나봤고요. 자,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실내 모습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케이나인 전반적인, 네, 분위기고요. 예. 자, 요 도어 쪽도, 네, 정말 뭐 찍힘이나 이런 스크래치 없이 저희가 정말 관리 잘 해놨다는 거 강조드리고요. 자, 이중 적합유리 당연히 들어가 있어서, 예, 소음 감소 많이 도움받을 수 있겠고요. 자, 요 모양이 퀄팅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예, 한층 더 고급스럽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메모리 시트, 네, 렉시콘 사운드, 예, 실내 조명 잘 들어와 있고요. 자, 자, 렉시콘 사운드. 네, 제가 실수했네요. 여기 ambient, 네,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예, 전동 시트 보시면, 네, 측후방 경보, 네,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네, 그리고 이건 VIP시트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예, 퀄팅 나파 가죽 정말 고급스럽게 착좌감 좋게, 네, 어디든 이동 가능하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 쿠션 부분도, 예, 요쪽 부분이 승하차 시 정말 많이 눌리고 까이는 부분인데 그런 거 하나 없이 정말 깔끔히, 예, 그 쿠션감 좋게 되어 있고요. 자, 고스트도어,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예, 고스트도어 이상 없이 작동하고 있고요. 자, 그럼 실내를 한번 들어가서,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아, 네. 자, 전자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네, 정말 멋있는 모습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보시면, 예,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네, 작동하고 있고요.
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고 최고 기온은 이십육 도예요.
아, 자, 주행거리는 정확하게 십만, 네, 사백팔십사 킬로미터. 네, 정말 중고차에서, 음, 정말 무난한 거리, 네, 유지하고 있고요. 자, 요런 손이 많이 가는 핸들 부위도, 네, 정말 스크래치 없이 깔끔히 관리된 모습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 옵션도 리어 후드, 예, 진짜 나무로 옵션이 돼 있어서 정말 한층 더 고급스럽게 표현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쪽은 뭐 음량 버튼 및 블루투스 있고요. 자, 반자율 주행, 예, 스마트 컨트롤, 보험료 할인 혜택 받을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센터페이스 부분도, 예, 정말 깔끔하고 직관적으로, 네, 정말 운전자 편하게끔 배치됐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내비게이션도, 예, 터치, 예, 정말 부드럽게 잘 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자, 많이 찾으시는 옵션이죠. Around view, 네, 장착되어 있고요. 자, 한 번 더 터치로서 사각지역 한 번 더 꼼꼼하게 살펴볼 수 있다는 거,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또, 예. 자, 통풍 열선, 네, 삼 단계 조절 가능하고요. 조속도 마찬가지로, 예, 삼 단계 조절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런 기본적인 공조 장치들, 네, 하단부 내려가시면, 네, 무선 충전 패드 되어 있고요. 자, 차키는 일반 키 두 개, 카드키 한 개, 네, 완벽히 보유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요 부분, 예, 정말 그 리어 후드 들어가 있어서 실제로 앉아 보시면 정말 고급스러운 분위기 느낄 수가 있겠고요. 자, 이런 뭐 기본적인, 예, 통합 디아이에스 버튼 달려 있고요. 자, 후석 커튼은 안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뒷자리에도 버튼이 있어서 넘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조수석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자, 이런 쿠션감, 네, 정말 깔끔하게 정말 관리 잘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런 부분, 네, 이런 부분 하나하나까지, 네, 저희가 이거 시트 다 탈거 후에, 시트 탈거 후에 실내 클리닝 정말 완벽히 해놨다는 거, 네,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 네, 하이패스 룸미러, 네, 유브이오 시스템 들어가 있죠. 이건 일 년 약정 오천오백 원으로 알고 있는데, 그런 핸드폰으로 뭐 시동이나 이런 거 원격 조정 가능하시고요. 자, 여기 하-, 그 블랙박스, 네, 장착된 차량이고요. 자, 그럼 일 열, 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어, 이 열 넘어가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열 모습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열 전반적인 모습이고요. 예, 예, 듀얼 모니터, 예, 옵션 장착된 모델입니다. 예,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어, 이 열도 마찬가지로, 예, 이중 적합유리 들어가 있고요. 자, 예, 자외선 차단, 네, 커튼 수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퀄팅으로 들어가 있고, 그 밑에 리어 후드, 예, 정말 한층 더 고급스러운 모습 보일 수가 있겠고요. 자, ambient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렉시콘 사운드, 예, 정말 드라이브 할 때 음악 들으시면서, 네, 즐거운 여행 되시고요. 자, 요 가죽 부분, 네, 정말 쿠션감 너무 좋습니다. 네, 정말 너무 깔끔한 모습 보일 수가 있겠고요. 자, 내부로 들어가 보면, 자, 자, 정말 자녀들이 정말 좋아하는, 네, 듀얼 모니터, 네, 장착되어 있고요. 의전용으로도 많이들 찾으시죠. 네. 그리고 여기도 요 조, 오, 콘, 콘솔 박스 위에도 ambient, 예, 은은한 조명, 밑에까지도, 네, 정말 세심하게 신경을 잘 썼다고, 네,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ambient 시스템은 제가 뭐 제 영상에 많이 담았기 때문에, 네, 뭐 기본적으로 아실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뭐 날씨나 기분 따라서 색상 변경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보시면 앞쪽으로 보시면, 네, 액정 통해서, 네, 기본적인 정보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이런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네, 옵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통풍, 네, 삼 단계 열선, 삼 단계, 예, 마찬가지로 작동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아까 말씀 못 드린 후석 커튼, 네, 후석 커튼. 요게 이제 비용이나 부품값이 비싸기 때문에, 네, 꼼꼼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네, 예, 정말 이상 없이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예, 그리고 이거는 프리미엄 컬렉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보시면, 자, 리클라이너, 네, 일명 회장님 모드, 예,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뭐 운전 뭐 장거리 운행하실 때, 뭐 교대로 가실 때도 한 번은 편하게 휴식할 수도 있고, 예, 뭐 의전용으로 손님 모실 때도, 예, 정말 잘 쓸 수 있다는 거, 네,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건 뭐 거울, 예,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이 모니터 부분 하단에도 리어 후드, 네, 다 들어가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자, 이 등급 그랜드 플래티넘, 네, 최상위 버전입니다. 썬루프 없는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정말 편의상, 예, 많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음, 이 열은 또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스펙 마무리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 추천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삼이사오에 육이일이, 예, 당사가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더 케이나인 삼 점 팔 GDI 사륜, 예, 정말 최상위 등급이죠. 그랜드 플래티넘 모델입니다. 십구 년 십일월 등록 이십 년형 모델이고요. 거리는 약 십만 킬로미터, 예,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옵션 또한 정말 썬루프 빠진 풀옵션, 네, 듀얼 모니터, VIP시트, 프리미엄 컬렉션, 렉시콘 사운드까지 장착된 모델이고요. 예, 정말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 예, 일 인, 어, 그 개인 차주분께서 정말 꼼꼼히 관리한 용도이력없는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전반적인 컨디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외형 같은 경우는, 어, 정말 뭐 일반 세차 이런 게 아니라 광택 후 유리막 코팅으로, 예, 정말 한층 더 완벽하게 상품화 해놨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성능 또한, 예, 저희가 완벽하게, 네, 안전운행 할 수 있게끔, 예, 성능 또 완벽하게 해놨다는 거 정말 고지드리고요. 자, 지방에 계신 분들, 바쁘신 분들, 예, 정말 탁송거래나, 어, 홈서비스 많이 이용들 하고 계신데요. 네, 궁금한 점은 언제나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기아에서 최고급 세단이죠. 케이나인. 네, 신차 대비 정말 감가가 많이 됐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그랜드 플래티넘 최상위 트림이라는 거, 예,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밖에, 네, 제 영상에 있는 모든 차량들, 네, 이 차량뿐만 아니라 궁금한 점, 뭐 할부나 대차, 뭐 구입, 네, 뭐 폐차, 뭐 관련된 모든 것들은 위 번호로 주시면, 어, 상세하게 설명 가능하겠습니다. 네. 자, 중고차 많지만 정말 그 그랜드 플래티넘, 예, 이 모델, 이 모델은, 네, 한 대뿐이라는 거, 예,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오늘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정말 건강 유의하시고요. 자, 그래서 안심카에서 준비한 이 차량 케이나인 네, 삼 점 팔 GDI 사륜 그랜드 플래티넘, 예, 이 모델의 가격은요 삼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삼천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끝까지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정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심카 구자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